수백만 원 그냥 날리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병원비로 지출한 돈 몰라서 환급 못 받은 금액이 상상 이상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본인부담상한제 이 제도를 제대로 알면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제도를 전혀 모르거나 신청 방법을 몰라 그냥 넘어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자동 환급되는 항목과 반드시 본인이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항목까지 모두 정리해드립니다. 중간에 스킵하면 정말 큰 돈을 놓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먼저 왜 이런 제도가 생겼을까요? 병원비 때문에 가계가 무너지는 걸 막기 위해 정부가 만든 제도예요. 실제로 1년에 병원비로 수천만 원 쓰는 분들도 계신데요. 본인부담상한제가 적용되면 일정 금액 이상은 내지 않아도 되도록 보장해줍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상한 금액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점. 소득이 낮은 분은 1년에 100만 원만 써도 상한선을 넘길 수 있고, 고소득자는 400만 원, 600만 원 이상일 수도 있어요. 같은 병원비를 써도 누구는 많이 환급받고 누구는 거의 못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어떤 분들이 대상일까요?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직장가입자든 지역가입자든 건강보험에 가입돼 있다면 대부분 해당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외가 존재합니다. 병원비 지출이 적은 경우엔 이 제도를 적용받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럼 본인이 대상인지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잠시 후 2초 만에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상한액이 200만 원인 사람이 병원비로 500만 원을 썼다면 초과된 300만 원을 환급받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이 제도 덕분에 380만 원 환급받고 가전제품 바꿨다는 후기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아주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환급이 자동인 경우도 있지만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다는 것. 이 차이를 모르고 몇백만 원을 놓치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 내용 꼭 끝까지 보셔야 해요. 지금부터 자동 환급 직접 신청 구분법 알려드립니다. 자신청 방법 궁금하시죠? 이거 잘못 알고 있으면 아예 환급 기회를 날릴 수 있어요. 보통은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또는 더건강보험 앱에서 확인 가능한데요. 일부 환급금은 우편으로만 안내가 갑니다. 그런데 주소가 바뀌었거나 우편을 제때 확인하지 못하면 환급 대상이었는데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꿀팁! 1년에 한 번은 반드시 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환급금 조회 버튼 누르기. 의외로 50만원, 100만원씩 숨어있는 경우 많아요. 자주 나오는 질문도 미리 정리해드릴게요. 약값도 포함되나요? 네, 일부 포함됩니다. 가족 의료비도 포함되나요? 맞습니다. 세대 단위로 합산되기 때문에 가족 병원비도 기준에 들어갑니다. 상한액은 누가 정하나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전년도 소득 기준으로 구간을 나눠 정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세대 합산인지 개인 기준인지 구체적 기준은 뒤에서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이제 활용 팁 나갑니다. 앞으로 큰 수술이나 치료 계획 있으신 분들 이 부분 중요합니다. 진료 시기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환급액이 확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올해 상한액을 초과했다면 큰 수술은 내년으로 미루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어요. 또 하나, 가족 중 어르신이나 환자가 계신 분들 꼭 서로 확인해주세요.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특히 연세 드신 부모님은 환급 대상인데도 신청을 안 해서 몇 년간 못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본인부담상한제, 이건 그냥 정보가 아니라 당신 지갑을 지켜주는 생생한 혜택입니다. 영상 보신 지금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서 바로 조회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저는 얼마 받았어요 라고 공유해주시면 다른 시청자들에게도 엄청난 꿀정보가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최고의 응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쓸모있는 꿀팁으로 찾아올게요.